뭐라고요?
나는 공주예요.
꽁지요?
네.
어? 이상하네. 꽁지는 여기 있는데.
음, 왜 공주 거야? 안녕? 나는, 나는 토끼예요.
<laughs>
토끼.
안녕, 나는 꽁지라고 해요.
나는 토끼예요. 아니, 토끼. 토끼 아닌데. 엄마.
무슨 색깔 토끼야, 너는?
나는 보라색, 보라색 토끼예요.
아, 아, 보라색 토끼구나.
레드.
너는 이름이 뭐니? 보라색 토끼야.
보라색 토끼예요.
<laughs> 이름이 보라색 토끼.
안녕.
안녕.
바카이.
아, 가는 거야? 잘 가, 보라색 토끼야. 어, 또 만났네?
음.
안녕, 토끼야. 또 만났네, 꽁지랑. 어, 아니, 떨어지겠다.
왜?
조심해. 점프, 점프, 점프. 하늘을 날아요. 슝.
나는 토끼예요, 뭐야, 토끼.
보라 토끼, 나는, 안녕, 나는 노란색 꽁지라고 해.
안녕. 안녕, 토끼예요.
<laughs> 안녕, 꽁지예요.
안녕, 뽀빠이.
빠빠이. 가요? 토끼야, 너 가니? 토끼야, 너 가니?
왜? 나 뭐였어?
어, 아, 토끼 불렀어.
왜 뭐였어? 언제?
아까 불렀어. 가지 말라고 얘기하려고 했거든. 그런데 갔네.
토끼?
그런데 가버렸네. 토끼야.
왜? 나 뭐였어?
응, 토끼 불렀어.
왜 뭐였어?
가지 마. 나랑 놀자.
나는 안 돌려야 그냥.
안, 꽁지랑, 안- 꽁지랑 안 놀 거야? 나랑 놀자. 토끼야, 보라색 토끼야, 나랑 놀자. 아, 안녕.
음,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응.
나는 보여줄게요.
나랑 놀아줘서 고마워, 보라색 토끼야.
오빠.
빠빠이. 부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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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럼쟁이 토마토. 부끄럼쟁이 토마토. 부끄럼쟁이 토마토. <laughs> 뭐가, 뭐가 부끄러웠니? 난난난난나지 않아요. 난난난나지 않아요. 난난나지 말아요. 보라색 토끼야. 보라색 토끼야. 토끼야.
응? 아니, 도에서 갈까? 우리? 도이?
우리 뭐, 우리 뭐라고?
우리 도에서 갈까?
둘이서 갈까? 도.
우리 도에서 갈까?
좋아.
언제야?
좋아.
우리 도영 매비도요 가볼까? 매비도요?
빼빼토유가 뭐야?
응, 뭐야 뭐야 되는데 사도다 보여 거야? 사도다 보여 보여 사구야?
아, 아, 자동차 부릉부릉 타고 갈까?
언제야? 응.
그래?
뭐야?
음,
뭐야?
음.
저리 다 갈까? 우리 우리 저리 다 갈까?
그래, 같이 가자. 어, 둘이 같이 가자.
지영!
이용.
지영!
이용.
지영! 지영!
음.
우리 밖에다 나가볼까?
응. 아니, 이제 자야 되는 시간이라고 했어, 엄마가.
우리 갈까?
어, 우리 잘까? 좋아. <laughs> 아윤아, 잘 자.
먼지 가가. 먼지 안 싸다.
아이,
먼지 도다도다 해도.
도닥도닥?
아니가 저기 도다도다 해도. 다당 초당 우리 따따도다 하다. 우리 하다바나 돈지 아도다 고단데. 우리
응.
머리 빗고 자고 올까? 머리빗?
머리 빗고 자자고?
응.
머리 빗어줘.
머리 이거 보다. 됐다. 옷 벗어고, 꼰지 벗어고,
옷 벗고 있어, 꽁지? 기저귀 갈아주는 거야?
응, 기거기 가야죠. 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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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
우와, 잘 준비를 다 했네. 이제 자면 되겠다. 그렇지?
응.
<laughs> 잘 자 해줘, 이제.
노래줘요, 노래야.
응.